전복을 손질 한번 해볼게요. 전복은 이렇게 들고서 칫솔이나 솔로 이렇게 일단 문질러 주세요. 문질러 주면은 그 때가 쏙 빠져요. 전복에 낀 때가 빠집니다. 새까맣지요? 칫솔이. 이렇게 문질른 거와 안 문질른 거 차이점. 전복을 떼어내는 방법은 이렇게 수저로요. 숟가락으로 이쪽 아래 두꺼운 부분 말고 요 위에 요, 여기 좀 얇은 부분 있잖아요. 요쪽으로 수저를 이렇게 넣고 떼어내면 돼요. 아우, 살아가지고 떼기가 조금 힘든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떼어내면 됩니다. 아우, 살아서 힘이 좋아요. 이렇게 두꺼운 부분 말고 요 얇은 부분 쪽으로 수저를 넣어서 이렇게 떼어냅니다. 아, 살아가지고 잘 안 나와요. 안 떨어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떼어주세요. 내장 부분은 이렇게 가위로 떼어내세요. 생으로 먹을 전복은 이렇게 요거는 잘라내야 돼요. 생으로 먹을 때. 전복을 생으로 먹는 거는 이렇게 흐르는 물에 이렇게 깨끗이 씻어줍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면 여기 이가 있거든요. 근데 생으로 먹을 때는 요 이는 잘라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내고요. 이쪽에 이쪽으로는 잘라내고, 어, 여기 있어요. 이가. 이렇게 잘라서 찍어.
소금에 이렇게 참기름을 넣어서요. 생으로 먹을 때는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아주 꼬들꼬들하니 맛있네요. 싱싱하고.